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힐러 할 거야?
어린 시절에
하이 하이 하이.
나온다, 나온다.
시간을 참 많이
어우, 예.
아이,
니하오마 니하오마. I'm I'm I is ni China. 아 China.
<laughs>
네가 말하는 거 나한테 나오나, 나오잖아.
레어야.
응?
S 예?
공격 시작까지
어, 예.
와하 꽈랄라.
<clears throat> 윈스턴.
아, 바스! 바스 애들 힐 케어하는 거 봐. 그죠?
아, 진짜 아니잖아, 이거.
아싸 어디 있어요? 그래야 저 정크 죽여야지. 그래야 정크 죽여야지.
죽이고 있는데요.
아,
전멸이 있잖아 전멸.
여기, 여기, 나 혼자.
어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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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오, 이런 미친.
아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 不许走！
하나 뽕 있다.
남은 시간
방 살려. 아이, 아,
두명 동시 처치.
아, 이게 있는데? 아,
아 딜러 내려 씨. 저기.
종료.
아 빡치네. 야 너네 안 올라가고 싶냐?
점수 일 대 영.
아, 근데 진짜 메인은 오바야.
공수 변경.
메이하고 너네 알아서 가위바위보 해. 나 딜러 할 거니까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안, 너 못하면 루시오라도 하든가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나라고 한다니. 어? 그리고 너네 딜러 듀오 한 명 탱해. 어? 한 명 탱해.
이 딜러라면서 메이 안 해? 아, 근데 걱정 마, 내가 우파하고 내가 몇 대 때릴게.
아 근데 나 다이아야. 다이아에서 메이로 다이아 찍었.
구라야, 라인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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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- 라인으로 찍었어, 라인으로.
근데 레알이야 레알이야. 이천구백구십 점에서 하나무라에서 메이 들고 존나 잘했거든.
약간, 야, 내가 안 할까? 그러면?
아니 아니 아니. 어 심해 좋다. 오 야 개수비다. 이거 개수비야. 아주 좋아. 토르비욘 해. 한조 말고 토르비욘.
진정한 자아의 형체가
아, 완막하자.
야 이거 완전 개수비 조합인데?
항상 풍경은 해법이 되어야 합니다.
하나 괜찮아 괜찮아. 근데 라인이었으면 좋겠다.
아니 순간이동 설치되면 바로 설치해야 됐다.
좀 지난번에 뵀을 때랑 얼굴이 똑같으세요?
순간이동은.
당신도 마찬가지네요, 메이.
알아 알아 알아. 하라고 다이아.
아니, 쟤네는 어떻게 공격 때도 바스를 하는데 저렇게 자...
야, 위도우, 아!
<clears throat> 빨리 갈게요.
거점을 곧 적이 차지할 거야.
조건. 심해 빼, 심해 빼. 아이, 심해 죽으면 바로 빼. 아니다, 심해. 한 곳에다가 그, 야, 그 따개비 있지, 따개비.
바스, 아, 진짜 바스.
따개비 여기다 다 설치해, 여기. 야, 야, 시- 심해 어딨냐?
동시 새로운 수비 이 거점.
심해. 나 따라와. 여기 이 층 올라와봐. 따개비. 아, 디바로 바꿨네.
완벽에 이르는 길이요.
겐지가 위로 진짜 잘 잡아줘야 되는데.
위도우가 너무 잘하는데, 이거. 뭐야, 실화야?
야, 이 층으로 온다. 이 층으로. 이 층으로 와. 다 이 층으로 와. 야, 이 새끼 쟤 다 뭐해? 나와, 나와. 거기 나와.
아니, 왜 아무도
아씨.
못 잡지?
나가면서 한마디 할게 내가. 겐지야. 어, 나이스.
아니,
아,
밀어 갈게요.
윈스턴 위도우 좀 물어줘.
몰라, 씨. 아, 다 끊겼다. 다 끊겼다.
봤어, 봤어? 튕겨내기 봤어?
나이스.
얘네 왜 초를 이렇게 빨리냐? 봤어, 조져.
아, 바스 진짜 싫어.
나이스, 나이스 한조. 거점, 거점 아무나 한 명 들어가.
볼게. 나.
아, 야, 나 죽었다. 괜찮아, 괜찮아. 거점 봐, 거점. 거점에, 야, 거점에 이렇게 쏘져, 쏘져 들어간다, 쏘져.
아무도 내게
어? 위도 위치 알았다, 내가. 알아냈다.
너 들어가네.
위도 내가 조지러 갈게.
눈동자를 들여다보시.
위도 도망가요.
위도 개딸피.
그대 마음속에 번뇌가 도사리고 있어.
오케이, 컷.
씨발, 기절 먹고 죽겠네.
다들 이 층에 있어요. 다들 이 층.
왔어.
한조 존나 잘해. 아, 쪼지마, 쪼지마. 그냥 써. 그렇지! 어, 한조! 오, 한조!
오!
오, 한조!
우와! 야!
오, 한조 개 잘해.
야, 야, 이 숨겨진 그 재능을 찾았어, 내가.
근데 한조, 그럼 안 돼.
야, 내가 숨겨진 한조라고. 야.
너 나랑 한조 일 대 일 이기면 한조 해.
아니야. 한, 아니, 내가 뭔가 삘이야.
야, 나 꼈잖아. 저거 나 잡으려고 애리.
나이스, 나이스. 돌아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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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요.
쳤다, 한조. 각조 궁 차셨다.
우리 이겨, 이겨, 이, 이겨도 동점이야.
야, 이거?
어.
아, 기절, 상대 겐지 왜 이렇게, 씨, 상대 메커 이렇게 기절 자막을 족같이.
그대야말로 공연을 체험하시오.
너 장인 같아. 동시대.
이게 안 했네. 뭐야?
야, 상대 위도 어딘지 말해.
솔저 밑에.
목표를
나 야타님 저 힐, 야타님 저 힐.
응, 잡았어.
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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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이 층, 이 층, 이 층.
조화의 길을 걸으시오.
야, 상대 위도 말해.
이 층 입구 본다. 위도 저기 오고 있어. 아, 한조네. 저 새끼 한조 늘었다. 야, 나한테 자극 받았다. 어, 살려줘. 아, 한조, 한조 살려, 씨발. 한조 뒤져요. 한조 뒤진다고. 아.
와, 바스, 바스. <clears throat>
내 눈으로 봐라.
나이스, 겐지 good.
제자여, 논리로
저쪽도 조합만 보면 되는데, 조합만.
<laughs> 바스 병신.
여기도 원일에 오딜러거든요.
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.
나, 내가, 어, 나이스.
내 이 층에 볼게. 어? 누가 나 때렸다.
눈동자로 들어가시오. 적이 밀려들겠소.
이 층 바스.
들려서
어, 아, 어.
어쩌면 누가 지켜야지. 바스는 잡을 수 있어? 어, 나이스. 역시 바스 카운터야.
역경은 변화의 기회요.
아따, 위도.
나이스! 한조 뭐야, 삐리야? 켈리?
이게
켈리?
우주와 하나가 되시오.
한조각이야. 바로 이게 한조각이란 건데, 한조각.
한조가 옛날 씨발 나 한, 옵치 처음 만들, 처음 나왔을 때 내가 첫 번째 씨. 케이크 한 조각.
<laughs> 니가 왜 게임 지가 만들었다 그래.
어, 내가 만들었어. 좀비 게임 내가 만들었어. <laughs> 역시.
평온을
어쩜 비벼?
의식 그대를 공유를 체험하시오.
됐다. 나왔다. 어.
무승부. 어, 승리야?
막판 승리야? 와, 야, 막판에 한조가 캐리한 거 인정하냐, 얘들아?
인, 인정.
한조 캐리 인정하냐, 얘들아?
인정.
봐라, 봐라, 뜬다, 한조 뜬다, 한조. 아, 뭐야, 이 바스티온, 씨발. <laughs> 이제 어머니 조진다, 내가.
에, 한번 보자. 오야, 얘 핵인데?
동시 처치.
에임 봐. 아, 딱 막 존나 도리도리.
오, 이 핵이다. 아, 막.